다 모인 건가?
똑같은 애들 4명이 모였는데?
짬새. 와, 씨발.
야물딱지고 조물딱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참새 요새 쓰나 잘 쏘더라, 쟤.
응. 스나만 계속 써가지고.
스나 둘.
응.
나는 그 걔가 요즘에 좀 제가 또 신입 한 명 물색했거든요.
어리잖아.
예.
누구요?
그 하이퍼 비스트라고 한 명 제가
아, 그 에버타이드 그 사람. 그 사람 충신 개난사 하잖아, 씨발.
예,
<laughs> 빠져서 만날 때마다 개빡쳐.
좀 모르겠고.
3mm 스나를 맞을 때까지 쏴요. <laughs> 탄 모아서. 쐈어.
일단 유언 샷건 한번 써볼게요.
예.
삼보창이네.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아, 이 목소리. 출각.
아살라말라이쿰.
약간 이제 듣다 보니까 애교하는 것 같아. 애교.
네? 존나 더러운 새끼.
Assalamualaikum.
약간 애교 같이 들려.
우, 존나 더러운 새끼.
B 안에 하나.
존나 더러운 새끼. 근데 뭐 하세요?
아!
유월아, 먹어.
어, 뭐야, 뭐야, 이거.
근데 뭐 하세요?
어, 못 먹겠다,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이거 못 먹겠다.
근데 뭐 하세요? 근데 뭐 하세요?
아, 뭐야 이거 연막.
무대가, 무대가, 무대가.
못 먹겠다 꾀꼬리.
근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경쟁.
경쟁.
더 저격할 사람.
응, 로우큐야.
응, 응, 백날 돌려봐.
백날 돌려봐.
절대 못 만나.
존나 더러운 대리충 새끼.
대리추?
네.
그 충자 하면 어? 벌레 충자 아이가. 니 눈에는 내가 벌레로 비나.
저 코에 한번 썼어?
어이?
아, 뭐야.
존나 더러운 대리충 새끼.
뭐야, 아, 은둔자. 무대가, 무대가, 무대가.
아, 지게 논산훈련소.
대기할게. 저 코일, 아, 다 썼네.
논산이요? 선 넘지 마세요.
지게 논두렁이.
뭐야, 나 쓰러졌나?
왼쪽이 좀 더.
실화냐? 못 맞췄어.
뭐야?
홀리 쉣. 몸샷, 몸샷.
몸샷 실력이죠. 인정.
인지 인지. 제 다전이 보실래요? 0.0000%짜리. 나중에 끝나고 보세요. 오른쪽 위에 샷건. 까베론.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남아. 오케이.
<clears throat> 뭐 먹을래?
나 하나 없어.
유월이?
에, 내가 먹을게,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나 앞에 봐줘.
시젠? 시젠?
와, 야, 이걸 맞췄다고?
아살라말라이쿰.
야, B 쪽에 하나 더 있다. 유월 바로 앞에.
개피.
아, 피하고 지랄이야, 씨발.
나이스.
병살이었는데, 아.
병살 안 됐어.
특탄 하나만 님들. 깁스 앞에. 반피.
응, 탑 안 갈 거야.
어디로 일충을 말이야.
탄 안 주냐? 내 거 다 저리 봐줘. 내 거 다 저리 봐줘. 내 거 다 저리 봐줘. 센타나리오. 봐줘, 봐줘, 봐줘.
쟤 0킬인데?
네.
땅땅. 어, 야, 이걸 맞춘다고? 오, 대단. C push?
아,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뭐.
C push 했어?
옆에 있던 거 누구야? 딱대.
믹스맥시 서로 지금 시야 가린 것 같거든요? 일단 한 명 컷.
트로, 트로, 스티치 트로.
스트레치예요.
어디쯤에 있어? 어디쯤에 있어?
아, 파워 먹었어.
네, 파워 2탄.
개피. 컷.
알았어.
컷. 거기, 그 앞에, 파워 앞에 하나 있다. 파워 다시 먹는다. 먹었다.
나이스. 파워 챙겼어요.
내가 챙길게.
아니, 쓰나 어떻게 저리 쏘냐?
아, 나 워드 클리프 세 발인데.
헤드 두 발을 맞았는데?
저 트로예요?
토르.
네, 트루네요.
끝났을 거야, 이거.
이제 끝났어요.
말이 안 돼.
드컷.
알라후 악bar.
그,
나 탄 하나만.
알라후 악bar.
저 스펙 찼어요.
알라후
시스폰 때려줘. 뭐야, 나 한 대 맞았는데?
개피.
A롱이다.
얘 개피야.
A롱이 나왔노.
So easy.
PZ.
Easy peasy.
레몬 스퀴.
레몬 스퀴지.
라운드 시작. 내가 선두야.
죽다가 오랜만에 그거 듣고 싶어.
먼저
인휴얼, 뭐였지?
Inhuman Reaction.
어, 여기.
Reaction.
Inhuman reaction.
존나 똑같아, 씨발. 너무 좋아. 씨. 어, 뭐야, 이 새끼.
QQ. 뭐하노?
어림없지 뭐.
Inhuman
<clears throat> 애들이.
C 안에 하나.
reaction.
깁스 spawn, 깁스 spawn, 깁스 spawn.
C 안에 셋. C 안에 셋.
4명, 4명, 4명.
뭐야?
Holy shit.
What the fuck?
아, 먹었어.
저 둘 다 먹었어. 칼이에요, 칼.
어, 뭐야, 얘.
어, 야, 참새 쓰나 왜 저리 잘 쏘냐?
하나 컷. 나 트로. 그 안쪽에 하나 있어요. C 앞 2층에. 반피. 나이스.
반피.
강화탄이다 라스트. 롱에 오른쪽에 샷건 들고 앉아있다. 나이스.
나이스. 말몽삼 킹. 쟤 궁 2개. 오우 씨, 반속 보조. 참새 개피.
오우, 씨.
잡았어.
여기 보고 있다.
C 앞에 하나, C 안에 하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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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헤비자 하나. 저 새끼 또 날먹아, 이지랄.
반피. 몸샷 한 대 맞췄어. 6월시 앞에. 오, 나이스.
파워 먹었네.
이 인생이 날먹이야, 메아리 저 새끼.
Put your freaking there's a to the move.
도망.
Girls, what you trying to do?
반샷 하나.
하나 개피.
우리 거지, 연막.
어.
A 안에 있어요. 아, 뭐야? 얘 유타, 얘 파워 있는데?
어우, 카독스 잡았네.
파워 유탄인데? 파워 유탄 생각을 못했어.
롱, 내 앞에.
적이 모두 쓰러졌어.
아무것도 못하죠.
목숨도 모두 사용했지.
죽어버리죠.
완성이다.
나가 보였죠? 아무것도 못해줘. 으, 존나 못하는 새끼.
오면 사인캐라.
존나 더러운 새끼.
사신이 눈을 빛내며 다가왔는데.